행복한 신앙생활은 우리의 영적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영적으로 깊어질수록 우리는 깊은 만족과 은혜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몇 년을 믿었는데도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 멈춰져 있다. 그것은 비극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도 답답한 일입니다. 삼사십 년 오랫동안 믿음 생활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 깊은 영적 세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탁월한 설교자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뭐 스펄전이나 아니면 토저나 앤드류 머레이 등과 같은 아주 유명한 영적 거장의 책을 자주 즐겨 읽습니다. 그분들의 책을 읽다 보면 저로서는 도무지 따라갈 수 없는 영적 깊이를 느끼게 되어집니다. 어떤 구절은요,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되지를 않아요. 제가 그만큼의 영적 수준이 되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그리스도인들 중에 아직도 예수 믿는 맛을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저 교회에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결코 원하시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깊은 영적 세계 안으로 나가야 돼요. 은혜의 참맛을 느껴야 됩니다. 맛을 보셔야 돼요. 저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영적 세계에 대한 눈이 뜨여지기를 원하고 그 세계에 대한 갈망이 절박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기 보면 양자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가리켜서 양자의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거듭나기 때문이죠. 그 역할을 누가 하느냐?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성령을 양자의 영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양자만 되는 것이, 아, 양자만 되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 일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먼저 성령은 우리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십니다. 십오 절 다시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신앙 안에 들어오면요, 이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한 집안의 할아버지도 예수 믿는 아버지도 아들도 다 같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사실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요, 구약 성경에도 몇 번 나오지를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 이제 들어서게 되어지면 이제 아버지라는 이 단어가 자주 나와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아빠, 아버지라는 말은 어떤 격식을 갖추고 부르는 호칭이 아닙니다. 아빠라는 용어는 어린아이의 용어예요. 자녀들이 아빠를 부를 때 부르는 아빠입니다. 그리고 부르짖는다는 말은 단순한 용어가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평상시에 아빠를 부를 때 자연스럽게 아빠를 부르죠. 근데 급한 일이 있으면 정말 집에 떠나갈 듯 목청껏 아빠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여기에는요, 어떤 격식이 없어요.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아주 친근하죠? 개인적입니다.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부르짖는다는 의미예요. 이 부르짖음을 하나님 앞에 할 수 있게 만드시는 이가 누구냐 하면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부르짖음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친근감 있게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어린 아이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사회의 지위가 높고 존경받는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 아이입니다. 뭐 요즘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대단하죠, 그죠? 온 세계를 휘젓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그죠? 뭐 또 뭐 관세 이 문제로 가지고 아, 하여튼 뭐 전 세계는 뭐 엄청난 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트럼프 대통령도 그 워싱턴에 있는 교회에 들어가서 예배자로 앉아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그냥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른 행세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교만이에요. 기도할 때요, 너무 격식을 차리지 않으셔도 돼요. 아빠가 아니라 여러분 아버님 하는 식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서면 안 됩니다. 너무 엄숙하고 근엄하게 기도하는 것은 좋은 태도가 아니죠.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떤 분을 보면요, 아이처럼 기도해요. 아버지 하고 외치면서 마치 아이가 아버지에게 떼를 쓰듯이 기도를 합니다. 눈물 콧물을 흘려가며 기도를 해요. 근데 그것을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다 큰 어른이 성인이 저렇게까지 별나게 유별나게 기도할 필요가 있나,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점잖은 기도, 어른스러운 기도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은 연세가 지긋하신데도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를 하세요.
기도 내용의 어떤 미사여구나 특별한 형식 자체를 갖고 있지를 않습니다. 부모에게 말하듯이 자연스러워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속마음을 다 드러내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어린아이입니다. 성령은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린아이 같이 만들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어린아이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가 있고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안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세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자신의 괴로움을 아버지 앞에 토해내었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떠한 음성으로 부르시셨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기도했다, 부르짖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서른세 살이 된 성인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아빠, 아버지 하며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철저히 어린아이와 같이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이 성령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린아이가 되어야 됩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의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나아갈 때 은혜의 깊은 참맛을 느끼게 되어져요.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걸 아버지께, 아빠께 쏟아 놓을 때에 기막힌 희열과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맛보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결코 건조하거나 여러분 메마른 것이 아닙니다. 생기 없고 밋밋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마치 어린아이가 아빠와 함께할 때 느끼는 그 친밀함, 그 즐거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성령은 바로 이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만들어요. 다음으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 줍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러분, 성령이 하시는 또 다른 일은 뭐냐? 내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 준다는 사실이에요. 아이에게 아빠를 확신시켜주는 유일한 대상은 엄마죠. 엄마. 성령이 바로 그런 역할을 우리 안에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증언을 합니다.
이 증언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확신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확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신앙의 힘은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내 안에 자리를 잡으면요, 인생이 달라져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면, 확신하게 되어지면 신앙생활이 즐거워집니다. 무엇을 하든지 자신감이 생기고 활력이 솟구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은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이 확신은 체험적인 것입니다. 머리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으로 깊이 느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사로잡히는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해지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야. 여러분, 이 고백을요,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것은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단순한 지식의 표현이 아닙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에요. 그의 말에 눈물과 감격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도 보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기에 바울의 감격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용광로같이 타오르는 그 뜨거운 마음이요, 이 성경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되어져요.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하게 함으로 자연스럽게 이런 고백이 흘러나오게 만드는 것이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사랑에 압도를 당하여서 자기도 모르게 터져 나오는 고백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울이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기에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는 말이에요. 내 머리로 생각할 수 없고 내 마음으로 다 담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체험케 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바로 성령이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요한이 이런 고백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여기 서두에 보니까 보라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는 자기 생각이나 어떤 주장을 내세우기 위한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 가슴이 벅차 올라서 터져나오는 일종의 외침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성령이여 바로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케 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을 하셔야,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믿는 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사랑을 체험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그 넓고 깊은 품에 안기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신앙의 참맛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을 잘 알고 있어요. 그는 프린스턴 대학의 초대 총장이고 천칠백 년대 영적 대각성 운동의 선구자입니다. 그의 아내가 천칠백사십이 년 어느 날 밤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을 하고 책 한 권을 썼어요. 거기 일부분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확실하게 나타났는지 무슨 말로 표현해야 될지 표현할 말을 찾을 수 없다. 높은 산과 봉우리들이 그 앞에서는 작은 그림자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실한 그 뜨거움에 내 자신이 용해되는 것을 느꼈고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소리내어 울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임재의식이 너무나 가깝게 느껴졌고 현실적으로 느껴진 나머지 다른 것은 아무것도 의식할 수가 없을 정도였다. 그날 밤 내 영혼은 하나님과 그의 자녀들에 대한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없는 순수하고 깊은 사랑으로 충만해 있는 것 같았다. 내 영혼은 하나님 나라의 낙원에 머물러 있었다. 이런 상태에서 일 분 일 분 느끼는 행복은 내가 이 세상에서 온통 누린 모든 행복과 위안보다도 더 가치가 있고 큰 것이었다. 야, 참 이 기가 막힌 경지죠, 사실은.
여러분, 성령은요, 예수 믿는 자에게 이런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이 영적 세계라는 것은요, 한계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초월합니다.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성령을 통해 영적 감각이 얼마나 깨어있느냐, 영적인 영안이 열리느냐에 따라서 더 깊은 영적 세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페니 크로스비라는 시각장애인 할머니가 있었어요. 그분은 선천적인 시각장애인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때 의사가 눈에 약을 잘못 써서 시각장애인이 되었어요. 구십 평생 단 한 번도 제대로 세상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크로스비는 의사의 실수로 시력은 잃었지만은 누구도 원망하지를 않았어요. 현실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것이 주님의 축복이고 섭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날마다 은혜 가운데 현실에 만족하는 삶을 살았어요. 성령의 영감이 얼마나 흘러 넘쳤던지 찬송시 팔천 곡을 작사를 했습니다. 그 찬송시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심지어 미국 대통령조차도 깊은 감명을 받아 그녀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찬송시를 통하여 그가 얼마나 성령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고 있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죠. 이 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우리가 이 찬송을 즐겨 부르지만은 여러분, 이 여인이 경험했던 그 행복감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의문을 들, 의문이 들 때가 우리는 사실 많아요. 이 찬송시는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시각장애였던 이 한 여인의 삶 속에서 경험되고 체험되어졌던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이 찬송가가 쓰여졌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삼 절에도 보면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주 안의 기쁨이 너무 커서 마음의 풍랑이요 잔잔해졌대요. 고요해졌대요. 세상과 나는 이제 보이지 않고 오직 구속한 나를 구원한 주만 보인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충만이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기름으로 가득 찬 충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은혜는 깊고 넓습니다. 우리가 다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것을 여러분 하나의 의식으로 여기고 교회만 왔다 갔다 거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경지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의 참맛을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은혜를 누리셔야 돼요.
물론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성경학자는 말하기를 이런 경지를 일컬어서 하나님이 가끔 그의 자녀에게 베푸시는 잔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깊은 은혜는요, 날마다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실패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부짖으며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실 때가 있어요. 나의 영혼을 사로잡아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 안에서 위로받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잔치 자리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는 다 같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은혜가 임하는 환경이 다르고 느끼는 정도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골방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합니다. 어떤 분은 설교를 듣다가 요동하는 감정이 잠잠해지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어떤 때는 찬송을 부를 때, 어떤 때는 사무실에서 일이 풀리지 않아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을 할 때 은혜가 임하기도 해요. 어떤 때는 은혜가 벼락치듯이 강력하게 임하기도 하지만은 또 어떤 때는 밤새 고요하게 내리는 함박눈처럼 살포시 임하는 은혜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격한 감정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어떤 때는 잔잔한 호수 같은 감정으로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현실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있더라도 그 은혜를 체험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은혜를 경험하셔야 돼요. 그 사랑을요, 그냥 머리가 아닌 우리의 가슴으로, 삶으로 체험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가 있는가? 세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사모하셔야 돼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여러분, 내 영혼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품에 안기기를 사모를 하셔야 돼요. 그 사랑을 경험하기를 여러분 갈망해야 돼요. 세상이 아무리 나를 위로하고 좋은 것을 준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내가 결코 만족할 수 없다는 절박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안기기를 여러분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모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에 은혜가 임해요. 기도할 때 임할 수도 있고 말씀을 보다가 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예배를 드리다가 길을 걷다가 불현듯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사로잡는 경험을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깊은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성령 근심케 한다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짓더라도 속히 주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누구를 사랑하며 누구에게 자기를 나타내신다고 하고 있습니까? 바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성결하게 사셔야 돼요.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해도 여러분 죄악 가운데 살아가시면 죄악에 빠져 살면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져요. 하지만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말씀대로 살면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헌신하셔야 돼요. 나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합니다. 중세기 위대한 신학자인 토마스 브룩스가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받을 것에다 마음을 두는 것보다 내가 해야 할 것에 더 마음을 두라. 위안에 이르는 첩경을 조금 생각하고 의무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라. 우리가 믿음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의무를 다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헌신은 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사랑만 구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주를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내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준비하신 잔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처럼 성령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더 이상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으로 살지 마십시오. 냉랭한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그 넓은 깊은 사랑의 품에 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에 내 마음이 녹아지고 충만하여져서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나의 삶을 아름답게 던지고 헌신하는 자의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체험할 때 여러분 인생의 아무리 무거운 짐도 가볍게 지고 갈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아름다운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하나님 어린아이 같이 주님 앞에 부르짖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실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닌, 종교인이 아닌, 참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가운데 흘러넘치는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깊은 영적 세계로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